플랑크가 흑체 복사 곡선을 이론적으로 설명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동안에 또 어, 그동안 알고 있던 고전 물리학과 고전 물리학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는 그런 일들이 실험 쪽에서도 이제 전개됐습니다. 어, 이런 당시에 십구 세기 말 실험에서 소위 첨단 실험 장비처럼 이용이 된 게 있었는데, 그것이 전기 방전 실험에 이용된 진공관이었어요. 유리관, 당시에 유리 세공을 아주 잘했습니다. 그래서 유리관을 만든 다음에 그 안에 있는 공기를 다 뽑아냈어요. 그리고 나서 어, 불활성 기체, 다른 것과 상호작용을 잘 하지 않는, 화학 반응을 잘 일으키지 않는 그런 기체를 채웠어요. 그게 뭐 네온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아르곤이라든가 이런 기체들 있죠. 이런 기체를 채운 다음에 양쪽 끝에 높은 전위차를 걸어줬어요. 그래가지고 방전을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그 안에 푸르스름한 그런 모양이 생겼어요. 이걸 이제 음극선이라고 하는데, 이 관을 누가 만들었냐면 십구 세기에 영국의 물리학자 크룩스라고 하는 사람이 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크룩스관은 십구 세기 후반에 대학교에서 널리 이용된 첨단 실험 장비였습니다. 이 크룩스관이 이용된 예로는 렌트겐이 엑스선을 발견할 때도 이걸 이용했습니다. 또 톰슨이 이 크룩스관을 이용해서 전자도 발견했습니다. 이건 우리가 나중에 더 자세히 이야기하게 되는데, 그러면 먼저 렌트겐이 크룩스관을 이용해서 엑스선을 어떻게 발견했는지 보도록 하겠어요. 크룩스관은 주로 암실에서 이용합니다. 불 다 꺼놓고서. 근데 크룩스관은 어떻게 하는 거라고 그랬습니까? 진공관에다가 양쪽에 높은 전위를 이제 걸어주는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크룩스관의 스위치를 킬 것 같으면 어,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렌트겐은 다른 실험을 위해서 형광물질을 바른 스크린이 옆에 있었는데 그 스크린이 환해지는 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게 스크린이 갑자기 환해지니까 그 이상하죠. 사실은 크룩스관 실험을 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형광물질 바른 저 스크린 말고도 그냥 여기 공기 있는 데서도 보통 어때요? 이 공기에 뭐 먼지 같은 게 있으면 햇빛이나 뭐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한밤 깜깜한 밤, 방인데 크룩스관을 켜놓을 것 같으면 요 방 안의 공기에 뭔가 이렇게 뭐가 이렇게 생기는 것처럼 그림자 같이 이런 희미한 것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크룩스관을 발명한 이 크룩스는 이거 뭐라고 생각했냐면 혼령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심령술에 그 심취했어요. 크룩스는 막 자기 친구들 모여다가 크룩스관 켜놓고서 막 기도하고 막 이랬다고 합니다.
그런데 크룩스관을 끄면 그것도 없어졌어요. 물론 스크린에 있는 밝은 빛도 없어지고. 그래서 이 크룩스관에서부터 이 빛이 나오는 것은 분명한데 이게 뭔지 모르는 게 뭐, 왜 그랬냐면 거기다가 뭔가 이런 책 같은 걸 갖다 놓는다든지 뭐 손을 막 이렇게 한다든지 하더라도 스크린의 모양에 전혀, 어, 그 차이가 없었어요. 영향을 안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냥 빛이라고 한다면 주위에 장애물을 갖다 놓으면 빛이 가려지고 이러죠. 이게 전혀 가려지지 않으니까 뭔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물체를 가져다 놓다가 우연히 렌트겐이 뭘 가져갔냐면 납을 하나 갖고 와봤어요. 납 조각을 갖고 왔더니 스크린에 뭔가가 이제 흔적이 남았어요. 그래서 그 납을 가지고 점점 점점 스크린에 가까이 가져가니까 납의 형체가 점점 분명해지면서 뭐도 생겨났냐면 자기 손에 뼈가 보였어요. 깜짝 놀랐겠죠. 어, 그런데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는 어, 그 보이는 데다가 이제 사진 건판을 갖다 놓고 이거 증거를 남기기 위해서 사진 건판을 갖다 놓은 다음에 나중에 현상을 시켰더니 뼈의 모양이 그대로 나왔어요. 이게 뭔지 몰랐기 때문에 엑스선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열심히 연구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리고 마지막에 천팔백구십오 년 십이월에 학회지에 이거를 발표를 했는데, 이때 발표할 때는 뭣도 이제 첨부를 시켰냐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반지 낀 손을 이제 찍은 거, 이 엑스선으로 찍었어요. 이, 이걸 이제 첨부시켰는데 이게 바로 자기 부인의 손이었어요. 이게 자기 부인 손 찍은 거를 논문에 첨부시켜가지고 인터넷에 검색하면 이거 많이 나옵니다. 그 다, 그래서 학교에서 발표하고 해가지고 렌트겐은 사실은, 어, 독일의 시골 대학교의 아주 조용한 교수였는데 갑자기 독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천팔백구십육 년 일월 구일에는 독일 황제 빌헬름 이 세가 엑스선 발견을 치하하는 전문을 보냈어요. 우리 옛날에, 우리 요새는 막 그 올림픽 가면 뭐 그냥 그 금메달 굉장히 많이 하죠. 근데 아주 몇십 년 전에는 금메달 한 번 할 것 같으면 대통령이 그 선수한테 축전 보냈어요. 그, 그렇듯이 엑스선 발견했다고 독일 황제가 막 축전도 보내고, 그 다음에 천구백일 년 노벨상이 처음 나왔을 때 제일 회 노벨 물리학상을 렌트겐이 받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것은 즉시 이 실제 응용이 됐어요. 그래서 수술을 할 때 뭐 총알이 박혀 있으면, 어, 환자가 총알 박혀 있으면 그 총알 박힌 거를 엑스선 쪼여가지고 이제 총알 박힌 걸 찾아내서 수술한다든가, 심지어 구두 만드는 집에서, 어, 엑스선을 이용해가지고 뼈, 뼈의 모양의 사진을 찍은 다음에 구두를 설계하는 그런 일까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렌트겐이 엑스선을 발견해가지고 굉장히 인기를 얻고 유명해졌는데, 이때 굉장히 속상해하는 사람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프랑스의 베크렐이라고 하는 사람이었어요. 이 베크렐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 집안이 온통 비슷한 걸 연구하는 사대가 물리학자 집안이었어요. 자기 할아버지는 광석을 연구한 사람이었고, 자기 아버지는 인광물질을 연구한 사람이었고, 베크렐은 방사선 자신이 발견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아들도 방사선 연구했어요. 사대가 물리학자인 집안인데, 베크렐이 생각할 때, 야, 렌트겐이 이상한 빛, 엑스선을 발견했다면 자기도 그런 걸 발견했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왜? 인광이 아주 이상한 빛이 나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인광물질이 무엇인지 압니까? 형광물질, 인광물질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둘 다 햇볕을 받으면, 또 사실은 햇볕뿐 아니라 엑스선이라든가 뭐 자외선이라든가 이런 걸 받으면 다시 빛을 내는 것인데, 형광물질은 바로 빛을 내고 인광물질은 좀 시간을 뒀다가 빛을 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필요 없지만 우리가 어릴 때는 시계가, 야광시계가 있었어요. 그 야광시계가 바로 인광물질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낮에 햇빛을 받았다가 나중에 나오는 거예요. 이런 형광등 같은 그 형광물질도 뭐냐면 바깥에서 이게 바로, 어, 그 형광물질을 이루고 있는 분자나 원자들이 나중에 빛을 받아서 그 안에 있는 에너지, 그 전자들의 에너지가 높은 상태에 있다가 조금 있다가 그걸 떨어지면서 바깥으로 빛을 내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렌트겐이 엑스선 발견한 것을 듣고서 이제 베크렐도 자신도 그것과 비슷한 것을 한번 인광물질로부터 이제 찾아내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어떻게 했냐면 사진 건판을 두꺼운 검은 종이로 둘러쌌어요. 사진 건판은 빛이 와야지만 이제 거기 감광이 되죠. 근데 두꺼운 검은 종이로 하면 빛은 이제 들어가지 않겠죠. 그러고 나서 거기다가 인광물질을 올려놨어요. 근데 인광물질에서부터 나오는 건 그냥 빛이니까 그냥 빛 안 쪼여주도, 안 쪼여주는 거나 마찬가지죠. 인광물질을 올려놔도 뭐 아무, 아무 일도 없어야 되는데, 사실은 운이 좋게도 어, 인광물질을 올려놨더니 이상한 상이 검은색으로 이렇게 쌓았는데도 거기 감광이 되는 게 보였어요. 그래서 이제 실험을 계속을 했죠. 근데 그거 가지고는 별로 발견, 발, 발견할 게 없었는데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천팔백구십육 년 이월 이십육일과 이십칠일은 프랑스 파리에 날씨가 흐렸어요. 베크렐은 날씨가 햇빛이 쪼이면 거기다 인광물질을 갖다 놨다가 인광물질하고 그 저 뭐예요 그 저 사진 건판하고 같이 갖다 놨다가 나중에 이제 오래 놔뒀다가 이제 인화를 시켰는데, 그 현상을 시켰는데, 이때는 어때요? 이제 햇빛이 없으니까 날씨가 흐리니까 요것들을 전부 다 서랍에다 넣어놨는데 막 이틀 삼 일 햇빛이 안 보이, 안 보이니까 에이 그냥 오래 놔뒀던 거 한번 그냥 한번 현상을 시켜봤어요.
한번 선, 현상을 시켜봤더니 햇볕에 쪼이지도 않은 인광물질 옆에 있던 것이 사진검안에 전과 같은 똑같은 상이 감광되는 걸 알았어요. 다시 말하면 햇빛과 상관없이 나오는 이상한 빛을 발견한 것이죠. 이게 이제 사실은 방사선을 발견한 셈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거를 베크렐선이라고 이제 이름을 붙이고 여기다가 전기장과 자기장을 가해주고 이게 어떻게 휘는지 안 휘는지 봤어요. 그랬더니 조금 휘는 빛도 있고 많이 휘는 빛도 있고 휘지 않는 빛도 있고, 그래서 베크렐선은 세 가지씩이나 있는 걸 알고 이거 발표하고 이제 논문으로 발표했어요. 그래서 베크렐도 유명해졌겠어요? 안 유명해졌겠어요? 사람들이 본체도 안 했어요. 왜 그러냐면 렌트겐이 나온 다음에 엑스선 너무 유명해지니까 사람들이 뭐 벌레에서 나오는 선, 라디오에서 나오는 선 하면서 별별 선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베크렐이 발표한 선은 별로 관심을 갖지 못해가지고 베크렐이 이, 삼 년 동안 그런 거 발표하다가 아무도 안 알아주니까 우울증 걸렸어요. 그런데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퀴리 부인이 이 베크렐 선에 대해서 관심을 갖습니다. 이게 아, 이상하다. 이 베크렐 선이 어디서 나오는지를 밝혀야지 되겠다. 그래서 자기 남편인 필립 퀴리와 함께 분석을 합니다. 베크렐 선이 어떻게 해서 됐나. 알고 봤더니 인광이라고 생각한 속에 베크렐이 실험한 인광이라고 생각한 게 인광 우라늄염이었어요. 그 안에 우라늄이 들었었어요. 베크렐은 그걸 몰랐어요. 근데 퀴리 부인은 자기 남편하고 굉장히 많은 물질을 화학적으로 분석한 다음에 이 베크렐 선이 나오는 물질을 찾아냈습니다. 그게 라듐이라는 걸 알아, 알아냈고, 그 다음에 또 라듐이 아닌 다른 것도 또 한 가지 있다는 걸 알아냈어요. 그 다른 건 이름이 아직 안 붙어 있었어요. 새로운 원소를 발견한 거였어요. 여기다가 퀴리 부인의 저 자기가 태어난 나라인 폴란드죠. 그 이름을 따서 폴로늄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그래서 베크렐선이 원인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그래서 여기다가 뭐라고 이름을 붙였냐면 방사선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 방사선은 전기장과 자기장을 가했더니 전기장과 자기장에는 아무 상관없이 똑바로 가는 거를 감마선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것은 굉장히 높은 진동수의 전자기파였습니다. 그 다음에 전기장을 했더니 양쪽으로 휘어졌어요. 한쪽은 왼쪽이면 한쪽은 오른쪽. 이건 뭐냐면 전하가 서로 다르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많이 휘어진 거가 있고 조금 휘어진 거가 있어요. 많이 휘어진 것은 질량이 작다는 거고 조금 휘어진 것은 질량이 크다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게 뭔지 모르니까 알파선, 베타선 그랬는데 알파선 나중에 알고 봤더니 양성자 두 개, 중성자가 두 개가 모여있는 헬륨 원자핵이었어요.
이런 것들은 전부 어디서 나오는 거였냐면 원자 핵 안에서 나오는 거였어요. 이게 이제 나중에 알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베타선은 전자의 흐름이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베크렐이 렌트겐이 엑스선 발견한 데서부터 자극받아가지고 베크렐선을 발견하고 이 베크렐선이 방사선이라고 하는 것이 퀴리 부인에 의해서 나중에 밝혀졌죠. 이 방사선 중에서 알파, 베타, 감마선 이것들이 원자 내부를 알게 만드는데 크게 기여한 그런 단서가 되었습니다.